자, 여러분들 무료방 회원분들 위해서 오늘 조금 정리를 해주, 해드릴 거예요. 어, 오전장에 제가 띄워드렸던 표인데요. 코로나 확진자 수입니다. 그러니까 코린, 코로나 확진자가 이렇게 급증을 했죠. 그렇죠? 이때가 굉장한 위기였고, 왜냐면 막 두 배씩 늘어나니까. 그리고 여기 엄청 늘어나. 막 그런 막 화들짝 놀랬죠. 그렇죠? 그래서 어, 정확히는 이월 이십구일부터 삼월 이일까지가 고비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참고로 제가 무료방에서 호언장담했던 게 삼월 이일하고 삼 일 사이에 주가는 바닥이 나올 거다. 그 근거는 뭐냐? 첫째, 코스피가 이천을 하회하는데, 어, 평균 전염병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를 만들었다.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를 만들었다. 다 지우죠. 어, 사스 메르스 때를 살펴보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만들었다. 그거를 이제 고점 대비해서 환산하면, 어, 천, 이, 코스피 이천 포인트를 하회하는 상황이 올 거다. 그거를 설 연휴 때 이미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월 중순, 설 연휴가 일월 중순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결과적으로 제 말대로 됐고요. 삼성전자를 그래서 접근을 해라. 삼성전자가 오만 사천 원이 온다. 그래서 오만 오천 원을 하회하면 사야 되는데 오만 사천 원에서 사라. 그거를 무료방에 안내를 해드렸고, 사실 유료방에서도 꾸준히 너무 오랫동안 얘기를 드렸었기 때문에 어, 그대로 전, 전개가 됐죠. 그래서 레버리지 같은 것도 사게 했어요. 오늘 어떤 회원은 레버리지 팔 퍼센트 수익이 나셨던데, 사실 그런 거는 이제 거래대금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건 이제 사실 일억, 이억 넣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일억, 이억 넣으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수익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 그런 빅찬스, 그럴 때 이제 좀 안전하게 수익을 내는 과정이 중요하고요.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못하는 부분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처지고 있어요. 확진자 수가 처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 지금 삼백 명, 이제 방금 십 분 전 뉴스에 뭐라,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삼백이십이 명. 그러면 여기 또 삼백 명. 그러니까 계속 처지고 있다는, 계속. 계속 처지고. 그러면 이제 코로나 관련 테마는 끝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코로나 관련 테마로 엮였던 종목들, 그런 것들은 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이거를, 어, 제가 기존에 케이엠제약하고 진양제약하고 이런 거를 어떻게 리딩을 해드렸냐, 이때 당시에 이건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온다 상황이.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올라갈 때는 중국 소비주로 올라갔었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는 코로나 관련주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이제 내려가면 코로나 이슈는 끝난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코로나 이슈가 다시 생기든 안 생기든 이거는 중국 소비주 아니면 어떻게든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말씀드렸었죠. 케이엠제약도 그렇고 진양제약도 그렇고. 그래서 진양제약은 사실 여기서도 한 번 먹고 여기서도 두 번 먹고 뭐 이런 식으로 리딩을 했단 말이에요. 제가 이 기존 유료방 회원들에게. 무료방에서도 최근에 어떤 얘기를 계속해서 했냐. 전기차 자율주행차를 집중적으로 보시라. 제약바이오를 볼 거면은 진양제약하고 고려제약을 봐라. 이거를 무료방에서 너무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이때 삼월 삼일에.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 고려제약 같은 경우도 여기선 치, 이게 이제 치매 관련주, 치매 관련주로 이만큼의 그림을 만들었어요. 치매 관련주로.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팔천칠백 원 전후까지는 치매 관련주로 올랐었어. 근데 이게, 이게 여기서 코로나 관련주야. 그러면 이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내렸으면, 내렸으면 뭔가요? 이제 치매 관련주로 엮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다른 테마주로 엮여서 지금 올라갔는데 주식은 이제 보통 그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시점에 어떤 거에 물렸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의 사실 종목 상담이 불법이기 때문에 어떤 걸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거는 코로나 관련주는 끝나가는 시점이고, 향후에 기존의 기존의 대장주였던, 대장주였던 전기차 관련 섹터를 좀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뭐 에코프로라든지 사실 유료방에 집중하는 어떤 어, 피에스알 굉장히 낮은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제가 공개를 하지 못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집중적으로 보시면서 신성통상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내일 이제 좀 시간을 좋기 때문에 막 뛰어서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것도 시, 그 실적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쵸? 물론 이제 유니클로 반대 수혜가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좋아진 것도 있지만 사실 어쨌든 간에 굉장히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 바닥 국면에서 이제 정, 시장이 정상화되면 이렇게 쭉쭉쭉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좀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코로나 관련 어떤 테마주에 만약에 물렸다면 긴급 점검입니다. 반드시 나중에 코로나 이슈가 끝났을 상황을 대비해서 다른 테마를 사셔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아주 이제 주목해야 될 화장품 관련주를 제가 여기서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이제 무료방에서 한 번씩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을 제가 이제 상황 봐서 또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예를, 예를 하나만 들게요. 예를. 예를 이제 토니모리로 하나만 들자. 토니모리. 그러면 토니모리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이렇잖아요. 근데 지금 시진핑이 방한이 연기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단기 박스권을 이렇게 두신 다음에 이 최대한 밑에서 사세요. 밑에서. 최대한 밑에서 사세요. 그래서 주식이 어떤 모멘텀이 크면요. 모멘텀이 크면 이 피엔티 같은 건 전기차 관련이 떨어지자마자, 떨어지자마자 바로바로 올라갑니다. 바로바로. 그래서 지금은 조금 건강한 주식, 지금 좀 앞으로 향후에 실적이 견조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주식, 그런 주식들을 좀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실적 성장이 기대되는 주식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대략, 어, 일부분을 짚어드렸는데요. 어, 가령 동아화성 같은 경우도 오늘, 어, 지엠하고 전기차 관련 뭐 이런 어떤 뉴스가 움직, 뉴스로 움직이면서 이게 빵 떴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거래적 힘이 팍 실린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눌림목을 잘 잡으셔야 되는데요. 이걸 보시면 이것도 꾸준한 실적을 보였던 회사예요. 이게 과거에는 여기서는 이제 수소차 관련주였는데 오늘은 이제 전기차 관련, 전기차 자율주행 섹터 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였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거래 힘이 실렸진 않기 때문에 조금 조, 조, 어, 조금 사뿐사뿐 조심조심히 들이대야지, 안 그러면 또 살짝 물릴 수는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테마별로 그렇게 조금 파악을 하셔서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꾸준한 수익이 난다. 근데, 어, 그냥 무작정 코로나, 코로나 막 지금 힘 좋으니까 그거 들어가 그러면 물린단 말이에요. 코로나는 결국에는 없어질 만한 상황이고요. 앞으로 반드시 생길 거는 뭐냐면은 전기차로 자동차가 다 바뀔 거고, 자율주행은 인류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고, 그리고 엔터 뭐 이런 쪽도 이제 지금 최, 최근에 이제 급속도로 내려왔지만 뭐 이런 쪽도 나쁘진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이런 쪽, 이런 쪽이 주도 섹터고, 그 다음은 이런 쪽도 좀 보시면서 가볍, 가볍지만 이렇게 한 방씩 갈 수 있는 주식을 보면서 하시면은 도움이 된다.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실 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팔 퍼센트에서 어떤 주식이, 어, 가면은 그건 어떤 데이터가 깨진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돼요. 솔직히 말하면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 되면은 깨진, 깨진 거예요. 그래서 매도를 하시고 다시 주식을 사셨을 때 초과 수익이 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버-, 마우스 버튼을 노-, 누르지 않으면 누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솔직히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 정신 차리시고 과연 내가 지금 코로나 이슈에 주목하고 있냐, 아니면 전기차 이슈에 주목하고 있냐. 제가 어, 무료방에서는 사실 화요일에 자율주행하고 고려제약, 진양제약 이거를 콕 집어드렸어요. 콕 집어드렸어요. 자율주행 같은 경우 모트렉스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집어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무료방 회원들은 수익이 많이 나셨을 거예요. 무료방 회원들도. 그렇죠? 유료방 회원들 같은 경우는 오늘 앱클론, 앱클론 제가 무료방 유료방 둘 다 드렸잖아요. 근데 유료방은 당연히 이제 단가를 여기서 딱 사서 드리고, 단가 추천 단가가 여기였어요. 여기였어요. 근데 무료방은 제가 단가를 드리진 않아요. 왜냐면은 그 제가 아무리 뭐 삼성전자를 계속해서 사라고 해도 안 사더라고요. 여기서 사라고 했는데 뭐 매수가가 왔냐 안 왔냐 이런 이상한 소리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매수가가 왔는데 뭘 안 왔어 뭐 이딴 얘기, 그런 얘기를 제가 이제 스트레스 받는 게 의미가 없어서 무료방에선 단가를 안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무료방에서 조금 자율적으로 이렇게 연습 삼아 하시면서요, 어, 좀 재미를 좀 주시고 재미를 붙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를 붙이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떻게 해야겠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런 거 이제 쫓아서 사면은 잘 될 가능성도 물론 있지만 어떻게 되겠어요? 아무래도 좀 어렵겠죠. 그쵸? 어렵겠죠. 마음이 이제 더 어려워지죠. 그래서 어, 쫓아서 사지 마시고 웬만하면 주식을 사실 때 이렇게 눌려 있을 때 사라. 그래야 빵빵 간다. 그렇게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쵸? 자, 여기서 좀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 무료방 회원분들도 모든 분들 수익, 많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행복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건강 챙기십시오. 지금 감기가 굉장히 굉장히 독합니다. 그렇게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